가전제품을 판매하는 대리점으로부터 가격 정보를 수집한 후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경영활동 간섭으로 적발되어 제재를 받았습니다. 삼성전자는 대리점으로부터 가전제품 판매 가격을 요구하고 이를 판매 주문의 필수 정보로 설정해 영업 비밀을 수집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러한 행위를 갑질로 판단하여 삼성전자에게 법 위반 행위를 금지하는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 이상에 걸쳐 대리점으로부터 수집한 판매가 정보를 등급평가나 장려금 지급 기준으로만 사용했다고 밝혔으며 조사를 통해 이러한 행위를 중단했다고 공정위는 밝혔습니다. 현행 대리점법은 본사의 경영정보 요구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정보를 이용하여 대리점이 불리한 협상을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는 엄격히 규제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